최근 JP모건이 올해 금값이 최고치를 갱신할 것이라고 어, 전망을 했습니다. 지난해 자그마치 칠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지금은 들어가기가 좀 무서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올해는 달러의 유동성이 많이 풀릴 것으로 봅니다. 즉 앞으로 달러가 약세로 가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방어 차원에서 금과 은과 비트코인에 눈을 돌릴 수뿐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JP모건이 올해 금값이 최고치를 갱신할 것이라고 어, 전망을 했습니다. 근데 지난해 참 많이 올랐죠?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금 더 모아가도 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JP모건 측은 올해 내년에서 금 가격이 강렬하게 올라갈 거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난해 자그마치 칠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이렇게 오르면은 조정을 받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은 들어가기가 좀 무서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이피모건은 아직 그렇게 많이 오른 거 아니다. 앞으로 더 오른다 라고 어, 전망치를 내놓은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 국제 금가격 추이입니다. 계속 상승세를 타던 금이 지난해 시월 달에 굉장한 급락을 한번 맞았습니다. 그리고 올 연말에 다시 한번 급락을 맞았는데 이 두 경우가 왜 이렇게 급락을 맞았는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선 지난 시월 달에 있었던 급락은 이게 왜 일어났을까요? 이 그 연유도 우리가 알고 가야 되는데요. 일단 시월 십칠일 날 어떤 일이 발생했었냐면 인도가 힌두교 축제를 앞두고 시장에서 은 실물이 동이 났습니다. 프리미엄을 한 십 퍼센트 이상 붙였는데도 실물 재고가 바닥이 난 겁니다. 그런데 같은 날 런던의 현물 시장에서도 은 재고가 바닥이 났습니다. 두 나라가 동시에 은이 바닥났다는 거는 실물 시장에 은이 구할 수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동안 잠재되어 왔던 종이은의 실체에 대해서 논쟁이 다시 붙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종이은이 그게 사실이었구나.
즉 선물시장에서는 엄청난 은거래가 이루어지는데 그게 실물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종이와 종이가 오가는, 매수세와 매도세가 부딪히는 단순한 그런 게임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잘못하면 이 은시장이 붕괴할 수도 있겠다라는 두려움에 휩싸이면서 이때 선물 은 가격이 엄청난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그 다음날 이 의구심은 곧바로 금시장에도 전이가 되면서 은이 빠진 것처럼 그 다음날은 금시장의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바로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시월 달에 금 가격이 엄청나게 급락했던 게 바로 종이금 사태입니다. 그 후 어렵게 어렵게 상황을 이겨내서 다시 위기를 수습하고 선물시장이 살아났는데, 요번 연말에 다시 한번 이렇게 급락세가 온 원인은 무엇입니까? 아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시리라고 생각하는데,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인 씨엠이가 선물 증거금을 십이월 달에만 세 번 올렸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한 십 퍼센트씩 올리는데 마지막 날에는 자그마치 삼십 퍼센트나 올리면서 마지막 날 엄청난 하락세를 가져왔습니다. 즉 우리가 이런 그래프를 보면서 상승을 하면 상승하는 이유, 이게 떨어지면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어야, 즉 과거의 사례에 대해서 파악을 한다는 건 앞으로 닥쳐올지도 모르는 미래에 대한 예측을 겸하고 있습니다. 즉 미래에 대한 예측은 우리가 과거의 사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야 그걸 기반으로 우리가 그 미래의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데, 바로 그런 의미에서 이 두 번의 급락은 여러분들이 좀 소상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와서 금 상승 시기에는 금보다 훨씬 빨리 상승하는 게 은입니다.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를 맞은 후에도 금은 하루 평균 한 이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은은 보통 오 퍼센트 내지 한 팔 퍼센트씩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은 교환 비율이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난해 오월달만 해도 이게 백을 훌쩍 넘어서 백사 정도였었는데, 즉 그 얘기는 금 일 온스하고 은 백사 온스하고 동가라는 의미입니다. 즉 은 백사 온스가 있어야 금 일 온스하고 서로 맞바꿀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교환 비율이 한 오십팔 대 일 정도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즉 떨어졌다는 얘기는 은 가격의 상승 속도가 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금은 교환 비율을 알아야 되는 게, 이 교환 비율을 놓고 역사적으로 과거의 어, 교환 비율과 비교를 하면서 아, 지금이 저평가 구간이구나, 혹은 아, 이게 지금 정상화 단계로 들어가는 구간이구나, 또 그 이후에는 아, 이제는 정상 단계가 됐구나, 만약 그보다 더 교환 비율이 축소된다면 아, 이제는 좀 과열된 거 아닌가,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은의 교환 비율은 어, 나름대로 이게 굉장히 어, 중요한 판단 지표가 됩니다. 자, 오늘 강의에서 다룰 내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최근 금값이 왜 흔들렸는지. 둘째, 금의 매력은 왜 다시 커졌는지. 셋째, 금과 은의 전망은 왜 엇갈리는지. 넷째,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우는 비트코인은 대안이 될 수 있는지. 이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제이피모건이 금값 전망한 것을 한번 들여다보면, 제이피모건은 올해 사 분기 평균 가격이 온스당 오천오십오 불 정도 될 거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말에 가서는 금 가격이 온스당 한 오천사백 달러 정도까지 오를 거라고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단기 조정 가능성은 인정을 하지만 궁극적으로 중장기 방향은 상승 쪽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측은 보고서에서 단기 가격을 볼 것이 아니라 지금 구조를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가 나온 후에 베네수엘라 사태가 터졌습니다. 즉 베네수엘라 사태는 지금 제이피모건의 전망치를 이거를 한껏 끌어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제이피모건이 올해 말에 예상한 오천오십오 달러를 훌쩍 뛰어넘는 수준으로 금가격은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년도 목표도 오천사백 불보다는 훨씬 높은 위치로 상향 조정이 될 겁니다. 최근에 베네수엘라 사태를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금값, 은값, 비트코인 값 상승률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망 보고서가 나올 때만 해도 이거는 평시 기준이었고, 지금과 같은 지정학적인 갈등이 발생하면 상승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최근 연초에 금값이 왜 급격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을까요? 우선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지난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고점에 대한 부담을 갖고 차익 실현하는 매도세가 늘어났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더 중요한 이유는 시카고 상품거래소인 씨엠이에서 선물시장 증거금을 급격하게 인상했습니다. 우선 연말 십이월 이십구일과 십이월 삼십일일 두 차례의 기습 인상을 했는데, 이로 인해서 마진콜 청산이 많이 일어나서 금가격이 많이 급락한 겁니다. 마진콜 청산이란 뭐냐면, 이렇게 증거금을 인상을 시키면 그 인상이 시작되는 날, 그 다음날 오전까지 모자라는 증거금을 채워놓아야 됩니다. 그 증거금을 채워놓지 못하면 강제 청산당합니다. 이번에도 이 마진콜 청산이 많이 나와서 가격이 이제 급락을 했는데, 그런데 이 급락의 이유는 이게 금이나 은의 악재가 있어서가 아니라 씨엠이 측이 너무 과열이 돼서 이 과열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인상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 얘기가 다가 아니고 사실은 숨은 의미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십이월 말일 날 이렇게 인상을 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지금 거대 은행들이 금 선물 거래나 현물 거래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들들이 현물 거래를 할 적에는 반대 포지션인 선물 시장의 숏 포지션을 잡습니다. 즉 그들은 선물 거래나 현물 거래하면서 수수료 수입이 목적인데, 이러한 금이나 은의 상품 거래를 하다가 가격 변동에 의한 큰 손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현물에서 롱 포지션을 잡으면 선물에서 숏 포지션을 잡음으로써 두 개의 변동성을 사전에 헤징해 놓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물 거래가 많아질수록 선물 시장의 숏 포지션이 늘어나고, 그런데 이런 와중에 금과 은 가격이 굉장히 치솟자 일부 은행은 파산설이 나돌 정도로 엄청난 손해를 보는 상황에 몰리게 됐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말에 이 선물 마감일 전에 그들의 이런 손실폭을 줄여주기 위해서 씨엠이가 개입을 해서 강제로 금과 은의 가격을 폭락시켰다라는 이러한 음모설이 시장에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일리는 있어요. 보통 연말이 되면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그래서 마감일 날에 장부를 건전하게 맞춰 놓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가격을 올린다거나 내리는 작업들을 기관 투자자들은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윈도우 드레싱이 아니더라도 사실상 대형 은행들이 선물 거래를 하면서 거기에 걸맞는 현물 거래 양을 그대로 유지했으면 사실은 큰 탈이 없는데, 선물 거래는 많이 하면서 거기에 대응하는 현물을 조금 사놨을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이렇게 가격 급등 시기에는 큰 손실을 안을 수뿐이 없는 구조로 빠집니다. 그러한 거를 요번에 연말에 가격을 급락시켜서 구해주지 않았느냐 하는 시각도 있고, 또 하나의 음모론은 베네수엘라 침공을 일월 삼일 날 했는데 그때 금 가격이 막 오천 달러를 바라보면서 치솟던 때였습니다. 베네수엘라 침공을 하면 금 가격은 더 높은 기세로 치솟기 때문에 그 전에 씨엠이가 미리 손을 봤다. 즉 미국 정부 측에서 일단 가격을 좀 억누를 필요가 있다라고 개입을 해서 이렇게 가격을 억눌렀다는 그런 음모설도 있습니다. 과연 이게 음모설인지 실제로 그런 의도로 가격을 급락시켰는지는 우리가 이제 좀 더 봐야 되는데, 의심되는 상황은 이십구일 날 증거금을 올린 지 삼 일도 안 돼 가지고 그 후에 무자비하게 증거금을 올림으로써 의도적으로 가격을 급락시킨 거는 나름 의도가 있었다라고 볼 수뿐이 없습니다. 그런데 금의 매력이 다시 커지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올해는 달러의 유동성이 많이 풀릴 것으로 봅니다. 즉 앞으로 달러가 약세로 가겠구나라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방어 차원에서 달러의 대체 자산인 금과 은과 비트코인에 눈을 돌릴 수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거금 폭탄을 맞은 이후에도 굳이 시장이 다시 살아나는 이유는 앞으로 달러의 약세를 우려하는 거고, 또 하나는 미국이 올해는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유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시중에 돈이 많이 늘어난다는 건 한마디로 달러 가치가 희석되면서 다른 자산 가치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걸 대비해서 금의 투자가 이제 늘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과 같은 베네수엘라 사태와 같은 지정학적인 갈등이 있으면 당연히 금과 은과 비트코인은 가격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요인들이 지금 금의 매력을 다시 키우는 그러한 이유로 보입니다. 게다가 베네수엘라 침공을 해서 미국이 석유를 장악한다는 의미는 이거는 달러의 약세 가능성을 키우는 겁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신뢰도가 추락하고, 미국의 신뢰도가 추락한다는 얘기는 달러의 신뢰도 추락하고 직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옆에 보이는 이 그래프는 달러의 사이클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거에 천구백팔십오 년도 플라자 합의 이후 달러 가치는 여타 경쟁국 통화에 비해서 가치가 많이 하락했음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두 번째 하락은 아이티 버블이 꺼지면서 이때도 달러 가치가 많이 이제 하락을 했는데, 최근에 기술주 버블이나 에이아이 인공지능 버블 논란이 되게 되면서 이번에도 달러 가치는 하향 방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금이 왜 인플레이션 대체 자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그래프는 미국의 광의의 통화 공급량, 즉 엠투 공급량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연준의 본원통화 발행액을 보면 최근까지 연준은 긴축을 계속 지탱해 왔습니다. 긴축이 풀린 건 지난달 십이월 달에 이제 처음 풀렸는데, 반면에 엠투 공급량을 보면 본원통화 발행액은 그간 계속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광의 통화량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서부터 계속 늘어나서 지금은 역대 최고의 통화 공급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 자그마치 이십이조 삼천억 달러라고 하는 어, 통화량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화량이 늘어난다는 건 한마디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질 뿐만 아니라 이런 통화가치 희석에 대비해서 사람들이 이 자산 방어 수단으로서 금을 사 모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통화량이 늘어나는 시대에는 역사적으로 금에 대한 수요가 커질 수뿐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금이 생존 자산이라는 성격으로 일반인들한테 이제 어필되고 있는 겁니다. 저와 함께 경제와 투자를 공부하는 홍익희의 경제학교는 지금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지켜야 할 자산과 지금부터 늘려야 할 자산을 구분해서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금과 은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금과 은 투자 보고서를 매일 저녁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홍익희의 경제학교는 매일 시장의 흐름을 읽고 투자 방향성을 점검합니다. 오전에는 상승장, 하락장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코인 투자의 기준을 세워서 전달해 드리고, 오후에는 금과 은 투자 전략을 작성해서 전달해 드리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매주 주간경제 칼럼으로 자산 배분의 방향성을 세우고 비중을 지켜야 할 자산과 조정해야 할 자산을 함께 점검합니다. 홍익희 경제학교 학생이라면 매월 한 번씩 정기 오프라인 수업에 초대해 드립니다. 저와 직접 만나서 다음 달에 투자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